오늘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공식 개관하고 아시아 문화중심도시의 역사적인 신호탄을 쏘아 올립니다. 일부 행사가 미리 시작됐고 공식 개관과 더불어 아시아 문화교류도 첫 발을 떼게 됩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신라시대 왕관을 만들어 머리에 써보는 어린이들. 박물관 속에 갇혀있던 역사들이 손으로 직접 만지며 체험해볼 수 있도록 밖으로 나왔습니다.
역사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들어보고 뭐 애들한테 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공식 개관을 기념해 처음으로 공개된 어린이 박물관 박람회입니다.
전국의 국공 또 사립 중에 좀 대표적인 그 박물관들이 모여서 어린이를 위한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을 체험을 통해서 경험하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본격적인 공식 개관을 앞두고 한국중앙아시아 문화장관회의와 아시아와 유럽 문화 전문가들이 모인 포럼이 시작되고 아시아 십여 개국 연주자가 참여한 전통 오케스트라가 콘서트를 여는 등 전당을 중심으로 한 문화 교류 역시 작지만 큰 첫발을 떼고 있습니다.
에이씨티 페스티벌을 해서 미디어, 디지털 시대의 어떤 미디어 역할에 관한 국제적인 석학들이 와서 저희 토론이 있게 되겠고요.
이번 공식 개관에서는 옛 전남도청을 리모델링한 민주평화교류원이 공사를 마친 뒤 처음으로 공개됩니다. 문화창조원 등 나머지 원들도 개관 콘텐츠를 모두 공개하고 공식 개관식과 함께 아시아 문화중심도시의 첫 신호탄을 쏘게 됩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문화예술기관으로 아시아 최대 규모이며 공식 개관은 사업 착수 십여 년 만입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